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헬렌 켈러를 미인으로 만든 건 설리번 선생님의 애정과 격려죠. 여기 그와 같은 마음으로 발달장애 아동들이 더 큰 세상을 만나도록 돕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을 함께 만나보시죠. 경기도 안양의 한 대학교. 매주 월요일 저녁 6시가 되면 어김없이 대학에 나타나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대학을 찾은 이들은 발달장애인 17명. 초등학생부터 20대 성인들까지 모두 무용을 배우기 위해 걸음했습니다.
무용 되고 싶은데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왔어요.
오늘 무용 배우러 온 거예요?
네.
아이들 곁엔 임인선 단장이 있습니다. 12년 전 필로스 장애인 무용단을 꾸리고 직접 재능 기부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마치 새처럼 하나, 움직여봐. 둘, 셋.
아이들이 자신의 장애를 잊고 춤을 통해 꿈을 꿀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문화예술 교육을 통해서 우리 장애인들에게도 예술가가 될 수 있다는 꿈과 희망을 전달하고 1년에 한 6회 정도의 초청 공연을 통하고 또한 정기 공연에서 1년에 한 10회 정도 이상 저희가 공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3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에서 전문가들과 함께 멋진 공연을 올려 화제가 되기도 했던 필로스 장애인 무용단. 하지만 매번 연습 시간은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하나, 둘, 둘. 자, 오늘 여러분들
하지 말라고! 하지 마! 하지 마!
이게 무슨 소리일까? <laughs> 누가 이렇게 목소리가 클까? 누가 이렇게 목소리가 커?
미안해.
핀을 항상 가지고 예쁘게 한 번만.
그만하고 싶어.
예쁘게 한 번만 더 하자. 알았지? 그래. 아유, 이뻐라.
연습은 늘 이런 돌발 상황의 연속인데요. 단 10분 공연을 위해 2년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고 열정을 쏟는 그녀가 학부모들은 고마울 뿐인데요.
저희들은 저희 자식이라서 열심히 뒷바라지 하는 게 있지만 선생님들은 한 동작을 가리키기 위해서는 몇 수십 번의 반복적인, 저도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거든요.
뭐 하나 시키면 정말 말 안 듣고 아 싫어 아니야 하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하시는 대로 따라하는 걸 보면 얼마나 열심히 가르쳐 주셨으면 이렇게 변할 수 있는가 하는 걸 보면 무용 시작하게 된 게 너무 <laughs> 행운인 것 같아요.
오는 10월엔 뉴욕 국립도서관 문화예술 행사에 필로스 장애인 무용단이 공식 초청을 받았습니다.
둘, 딱, 옳지. 하나, 둘, 옳지. 웃으면서 아유 이쁘네. <laughs> 하나.
아이들이 모두 돌아간 늦은 밤. 그러나 연습실 불은 꺼질 줄 모릅니다.
발달장애 아동들에게 맞춰 좀 더 간단한 동작을 짜는 임인선 단장. 현대무용을 전공한 그녀는 장애 아동 체육교실에서 무용의 교육적 효과를 경험하면서 스포츠 지도로 전공까지 바꿨는데요.
정말 무용수로서 할 수 있었지만 제가 가진 제일 잘하는 것이 저는 아이들에게 무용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그 일을 장애인들에게 가르쳐봤을 때 그 아이들이 점점점 시간이 갈수록 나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그 아이들 몸짓에서 정말 아름다운 천사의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통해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비장애인들에게 정말 작은 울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지금은 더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뉴욕 공연에 앞서 무대 경험을 쌓기 위해 작은 공연을 준비한 무용단.
교수님, 제가 발 뒤꿈치가 아파가지고, 네.
동빈이? 어디?
양쪽 다 아파요.
이쪽에도? 너 많이 뛰면 안 되는데 봐봐. 어떻게 했는데? 아이고, 어떡하니? 야, 동빈아 이렇게 신발 벗어봐.
발의 통증이 심한 모양인데요. 늘 세심한 부분까지 꼼꼼하게 챙겨야 합니다.
오른쪽 발은 괜찮니?
양쪽 다 평발이에요.
그래, 오른쪽 발은 좀 덜 아파. 좀 한번 선생님 하자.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아유, 아유, 세상에. 좀 나?
네, 네.
좀 나?
어디 아픈지 말씀하고 선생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마사지나 파스나 이렇게 해주세요.
야, 우리 예지 입술 바르니까 훨씬 더 예쁘네요. 입술 이렇게 해보세요. 우리 민선이 오늘 공연 잘할 수 있죠? <laughs> 네, 잘할 수 있죠?
공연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무용을 할 수 있게 교수님이 이렇게 10년 이상 그렇게 해주시고 하는 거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이거 너무 감사하죠. 저희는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게 교수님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 정말 진심으로 많이 갖고 있어요.
드디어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조금은 서툰 몸짓이지만 음악에 맞춰 한 동작 한 동작 최선을 다하는 아이들. 이 시간 누구보다 가슴 벅찬 건 임인선 단장인데요. 그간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아이들이 온몸으로 보여줍니다. 무용을 통해 벽을 허물고 자신을 표현하는 아이들의 몸짓은 감동을 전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오랜 시간 아이들의 가능성을 믿고 기다려준 그녀가 있기에 아이들은 더뎌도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무용단을 보시면서 장애인, 비장애인 하나가 돼서 모두 다 예술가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모습들을 보시고 많은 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평등한 사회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곧 5월 가정의 달입니다. 곳곳에서 다양한 기부 행사가 열릴 예정인데요. 가족과 함께 나눔과 기부에 동참하는 뜻깊은 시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나눔의 행복 기부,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